멋있어.
아니, 옛날에 호준 씨 이거 했.
다 안 했어.
우와.
이게 아닌데 진짜. 아,
자, 타투핫개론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저희 이제 새해가 이제 밝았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힘 받을 수 있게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홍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호계입니다. 이레즈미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예.
어, 이레즈미 하고 있다 그러는데 black and gray로 도배가 돼 있네요.
아, 이렇게 몸에 있는 거랑 또 다르니까.
어, 아, 그러니까 또 그렇죠, 그렇죠.
예.
손님 오면 또 그때그때마다 바뀔 수 있으니까.
그렇죠.
아, 그럼 제이알 씨.
안녕하세요. 홍대에서 블랙앤그레이 월클 제이알입니다.
아, 어, 피부가 좋은 월클.
음.
어, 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텐주 씨.
아, 네. 안녕하세요. 홍대에서 작업하고 있는 텐주라고 합니다. 음.
오늘 가발 쓰시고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저 가발 잠깐. 아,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뭐 다들 뭐 지금 뭐 타투 학교는 오랫동안 촬영하셨잖아요. 뭐 다 익숙할 거니까 이풀기로 새로 시작하는 코너 라떼는 뭐 지금 타투 시작하신 지 다들 지금 뭐 십 년 넘었으니까 어, 그러니까는 라떼는 어, 이랬다.
어, 그렇죠. 열아홉 살 때부터. 예.
뭐 하나씩 텐주 씨부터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니, 텐주 씨 뭐 처음에 타투 수강 시작하고 타투 할 때 뭐 라떼는 이랬는데 뭐 지금 달라진 것들
아, 뭐, 저 때는 연습할 그런 고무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없어가지고 <laughs> 없어갖고 어떻게 했어요?
뭐, 막 이렇게 뭐, 껍데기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도 하고 이렇게 힘, 힘들었던.
음, 네. 아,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고무판들이 잘 나오니까 아, 그렇죠.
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이알 씨는?
저 때는 저는 힘든 거를 겪어본 적이 없어서
월클이니까.
아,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잘했으니까.
그렇지.
단 한 번도.
음, 어, 그럴 수 있죠. 호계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혹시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나. 아, 나, 내, 나, 아니, 나.
아, 치킨 생각이 아니라. <laughs> 아, 어, 어땠어요?
<laughs>
지금, 지금 이제 어린 동생들 시작하는 거 보면은 막 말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우리 때랑.
우리 때 시작할 때는 일단은 이렇게 긴팔 정도는 따고 이렇게 시작을 해야.
아, 그렇죠.
근데 요즘 타투 없는 그 타투이스트들 많더라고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뭐.
옛날에는 이제 좀 타투이스트가 또 타투가 너무 없으면 손님들 만났을 때 자신감이 떨어지니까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제 제가 질문 드릴게요, 본격적으로.
다들 이제 깜짝 놀랄 정도로 이렇게 몸에 타투가 많으신데, 타투가 많아서, 어, 아, 이런 점은 너무 좋다.
음,
보통 타투가 많으면 사람들이 좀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다. 나는 오히려 타투가 많아서 이런 점이 난 더 오히려 더 좋다 하는 장점이 있으면 하나씩 얘기해 주세요. 제이알 씨 먼저 얘기해 주세요.
아, 운전할 때 꼬리 물기 할 때 딱 이렇게
아,
음.
팔 딱 해서 팔 딱 내밀잖아요. 딱 꼬리 끊겨요.
음. 아, 어, 그것도 그런 장점이 있네요.
바로 좋습니다.
아, 그럼 이제 호계 씨는?
어. 아, 일단은 그, 저는 이제 타투이스트 이렇게 새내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무조건 잘해보여.
음.
내 온몸에 두르고 있으면, 아,
아, 그치. 어, 손님이 딱 왔을 때, 어, 찐이다. 여긴 정말 맛집이다. 타투 맛집이다. 이렇게.
무조건 저 사람 잘한다.
어.
오케이.
<laughs> 아, 아, 그쵸, 그쵸. 아, 그런 것도 우리 또 보여주는 직업이니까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텐주 씨 같은 경우는?
일단은 눈 마주치기도 조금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이랑 네, 좀 편안하게 <laughs> 지내네요.
아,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냥 조용히 해결되는 일이 많다. 어, 어, 그렇죠.
아무 말이 없어도.
그냥 이제 탁 던져도 알아서 정리가 되고, 아, 그런 부분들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텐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얼굴 타투가 좀 많은데 집에서 부모님은 어떻게 <laughs> 생각하시는지.
아, 부모님한테 먼저 얘기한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네네.
그 선타투 후투맛이라고 무슨 뜻인지 아냐.
아, 그쵸. 음,
그랬더니 저는 또 무슨 소린가 했는데 원래 타투를 먼저 하고 나중에 두들겨 맞는 거다.
그쵸.
그거 내가 할 거다.
예.
이러고 가버렸거든요.
맞아요. 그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는 게 용서가 더 빠르니까. 어, 그렇죠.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들이 이렇게 반대를 하시다가 꼭 싸움이 나면 불러.
음. 아, 음, 그럴 수, 그럴 수, 그럴 수 있죠.
<laughs> 꼭 싸움이 나면 불러. 그렇지.
그럴 수 있죠.
가서 아무 말도 안 해도 돼.
자, 그러면은 이제 다들, 아, 근데 사실 뭐 다들 학교 다닐 때 인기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타투 하기 전과 후로 나눠서 그 타투, 타투 많은 사람이, 타투 많은 사람이 여자친구를 만날 때 유리한 점.
아, 일단 다른 남자들이 안 건드려.
음.
아, 그래요? 어, 그렇죠. 같이 이제 뭐 셀카나 이런 사진 같은 거 올렸으면은 세 보이니까.
음.
어, 그럴 수 있죠. 뭐, 호계 씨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첫인상이 안 좋게 다가갔다가 일단 이제 나의 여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네, 그렇죠.
음. 아, 한번 무너지면은, 아, 오히려 더 이제 처음에 좀 살짝 거부감이 있었는데 얘기를 해보면서 확 빠지는.
빠져나올 수가 없. 그렇죠. 네. 그리고 보면 자세히 보면 귀여워요.
아, 그렇죠, 그렇죠.
멀리서 봐서 그렇지 자세히 보면 귀여워요.
음,
다.
귀여워, 귀여워.
음, 음. 어, 진짜, 이거 시간 얼마나 걸렸어요?
한, 한 열두 시간씩 한 칠 회 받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 분 걸렸다 해야지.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들 뭐 타투를 오래 하셨으니까 선생님 입장에서 그 수강생들에게 어, 알려주고 싶은 꿀팁 하나씩 타투에 관해서.
음.
이거 제가 가장 기본인데 누누이 얘기하는데 점점 사람들이 작업을 하면서 텐션 잡는 걸 잘 놓쳐요.
아, 음,
그래서 저는 항상 기본기 중요시해서 텐션 늘 짱짱하게.
음, 아, 마, 맞아, 맞아.
아, 치킨. 야식. <laughs> 야식은 무조건 치킨이고, 뭐 타투이스트들은 어, 새벽 한 시까지 저녁 시간이다. 약간,
야식 아니야, 야식.
어, 그렇죠.
예, 야식 아니.
그쵸. 그렇죠. 그리고 또 타투이스트 장점 중에 하나가 요일병이 없다.
아, 그렇죠.
아, 맞아, 맞아.
어, 어, 요일병이 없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텐주 씨 같은 경우.
음, 작업 전까지의 손님이 갑이라 그러면 <laughs>
음, 음.
어.
손님이 베드에 눕고 작업 시작하는 순간 우리가 갑이라는 거.
음.
아, 그렇죠.
음.
그, 그것도 맞아요. 혹시 지금 타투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고민되는 게 이제 영업이에요, 영업. 아, 어떻게 하면 나를 좀 알리고 사람들한테 내 그림을 좀 더 내가 브랜드화 시켜서 좀 많이 홍보가 돼서 많이 오, 오게 할 수 있을까?
음.
뭐, 지금까지 그래도 타투 <laughs> 십 년 넘게 하시면서 뭐 이렇게 좀 노하우 있어요? 손님들을 좀 이렇게 계속, 호계씨 요새 작업 거의 없죠?
치킨 먹느라.
네.
<laughs> 근데 요새, 아니, 이래지미 손님 좀 있어요?
치킨 먹느라. 아, 이, 있어요?
예, 예전보다 좀 많이 줄은 것 같아가지고.
네. 있는데 그 손님은 이제 하나를 받으려면 이제 오래 걸리시니까 아직 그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으시는 거지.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그 Japanese 작업자분들은 그 완성 사진 하나 찍는데도 막 육 개월, 십 개월씩 걸리니까 일 년에 사진 몇 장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과정만 계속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뭐 뉴비가, 뉴비 타투이스트 분들이 빨리 이제 자기를 뭐 알리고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속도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전신을 일단 받으시면 돼요.
음. 음. 아, 일단은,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무조건 잘해보여요. 무조건 잘해보여요.
사, 그 피드 하나 올려도 그냥 임팩트가 있으니까. 어, 맞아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아, 그러면 이제 제이알 씨는?
열심히 하시면 지긋지긋한 트로피?
음.
아, 그렇지.
<laughs> 아, 일단은, 아, 대회에 나가서 수상을 하면 이름이 알려지니까 그걸 통해서 올 수 있다.
홍보하지 않아도.
어, 그것도 맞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이상하게 오늘 힘드네요. <laughs> 이게, 어, 지금 평상시랑 좀 다르게, 어,
예.
오늘 토크 좀 안 풀리네.
어, 어, 오늘 안 풀리는 게 왜냐하면 지금 각자 그 다음에 약속이 있어서 그래요. 지금, 지금 약속이 있고 저는 지금 상담 손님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또 빨리 이제 좀 가봐야 되니까 지금 다들, 예, 그리고 지금, 지금.
아, 치킨, 치킨 먹어야 돼가지고.